이번 시간에 우리 대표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출 4번 문제요. 기출 4번 시트에서 차트를 지시사항에 따라서 아래 그림과 같이 수정하시오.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 지금 기출 4번에 보니까 아시안게임 메달 결과하고 이 데이터를 가지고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차트를 만들어놨다. 그거죠. 자, 그때 이제 동그라미 1번부터 같이 한번 보자고요. 동그라미 1번 보니까 차트의 종류를 3차원 원형으로 변경하시오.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차트 전체에 대해서 이제 모양을 바꿀 거니까 차트 영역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고요. 여기서 이제 차트 종류 변경으로 우리가 들어가주면 되겠죠. 들어가서 원형으로 바꿔라 그랬으니까 원형 찍어주고요. 그때 이제 3차원 원형 요거 이제 선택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확인이요. 확인 눌렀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차트의 종류가 변경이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동그라미 1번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2번 문제 보니까 데이터 계열의 첫 번째 조각, 첫째 조각 각을 20도로 그렇게 지정하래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아무거나, 아무 원형이나 아무거나 하나 선택해 놓고 여기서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고요. 데이터 계열 서식으로 우리가 들어가 주면 됩니다. 문제에서도 데이터 계열에 그랬으니까 우리가 데이터 계열 서식으로 먼저 들어가요. 들어가서 여기 보게 되면 첫 번째 조각의 각하고 이렇게 이제 써 있습니다. 그러면 첫째 조각 각을 우리가 20도로 맞춰주면 되겠죠. 그래서 20도로 이렇게 써주고 엔터요. 엔터 눌렀더니 살짝 돌아갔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동그라미 2번 문제 끝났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에 보니까 3차원 회전에서 Y 회전을 30도로 지정하시오. 그렇게 나왔습니다. 얘는 이제 3차원 회전에서 하라 그랬으니까 우리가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고요. 여기 들어가게 되면 이제 3차원 회전이라고 있습니다. 이 3차원 회전 선택이요. 선택하게 되면 지금처럼 차트 영역 서식하고 뜨고요. 그 아래쪽에 보게 되면 3차원 회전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X 회전이다, Y 회전이다 해서 우리가 지정할 수 있게 돼 있는데 문제에서 이제 Y 회전을 30도로 지정하라 그랬으니까 여기 15라고 써져 있죠. 자, 여기 있는 거 지워버리고 30이라고 쓰고 엔터요. 이렇게 해주면 이제 동그라미 3번 문제 끝이요. 해서 동그라미 2번하고 3번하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얘도 이제 각도 조정하는 거고 얘도 이제 각도 조정하는 건데 하는 위치가 다르죠. 얘는 이제 3차원 회전에서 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고 3차원 회전으로 들어간 거고요. 얘는 이제 데이터 계열에서 하라고 했기 때문에 특정 계열 아무거나 이제 하나 선택해주고 우리가 들어가서 이제 첫째 조각 각을 20도로 그렇게 이제 설정해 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4번 보니까 데이터 계열에 데이터 레이블의 값과 항목 이름을 표시하래요. 그래서 지금처럼 값하고 항목의 이름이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가 되게끔 그렇게 이제 만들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차트를 선택한 상태에서 차트 디자인에 들어가서 우리 차트 요소 추가에 들어가요. 차트 요소 추가에 들어가서 보면 지금처럼 이렇게 떴죠. 여기서 이제 데이터 레이블 선택해주고요.
이 중에서 이제 우리가 기타 데이터 레이블 옵션이라고 있습니다. 요것만 이제 선택해 주면 돼요. 그러면 화면 오른쪽에 보게 되면 데이터 레이블 서식창이 이렇게 짜잔하고 뜹니다. 거기서 이제 레이블 옵션 맨 마지막 거 요거 이제 선택해 주고요. 여기서 이제 레이블 옵션 있죠? 요거 이제 클릭 한번 해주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레이블의 내용을 어떤 거 어떤 거 지정할 수 있게끔 화면에 이렇게 나와요. 그럼 여기서 이제 데이터 레이블 값이랑 항목 이름이랑 둘 다 나타내라 그랬으니까 둘 다 나타내 주고요. 그때 이제 레이블의 위치는 어디로 해라? 안쪽 끝에, 안쪽 끝에 그걸로 하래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레이블의 위치 우리가 이제 변경시켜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 이제 동그라미 4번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5번에 보니까 차트 영역에 테두리 스타일은 둥근 모서리로 설정해라 라고 돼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차트 아무것도 없는 이 차트 영역을 선택하게 되면 화면 오른쪽에 보면 차트 영역 서식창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테두리 스타일을 바꿀 거니까 맨 앞에 있는 거 요 채우기 및 선 요거 이제 선택해 주고요. 우리가 여기서 이제 테두리 선택한 상태에서 맨 밑에 내려가게 되면 이제 둥근 모서리 하고 있죠. 여기서 이제 요거 체크 표시만 해주면 끝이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동그라미 1번부터 시작해서 5번까지 다 같이 문제 풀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문제 그림이랑 내가 지금 작업한 거랑 어딘가 잘못된 부분이 있나 없나, 다른 부분이 있나 없나 꼭 확인 한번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제 확인해주면 끝이요. 자, 그럼 요 기출 4번 문제도 강의가 끝나자마자 여러분들이 직접 엑셀을 열어서 문제 한번 풀어보시고요. 헷갈리거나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을 땐 꼭 반복적으로 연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